오늘도 재밌게 놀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알겠지? 다녀왔습니다. 아, 좋겠다.
그 아이를 보고 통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엄마는 어깨에 3개 맞았어, 주사.
헐.
엄청 아팠어. 그러니까 다음에 친구한테 얘기해. 엄마 다 나으면 놀자고.
응. 만나면 안 만나면 돼.
응? 어린이집에서 만나잖아. 그치? 어린이집에 가면 친구한테 얘기해. <laughs> 이야, 서우가 가방에 넣어주네. <laughs> 그거 뭐야, 서우야. <laughs> 옳지. 예쁘게 닫아주세요. 가방.
응, 가방 뒤적뒤적 거리는 안에 넣는 거.
옳지. <laughs> 주차하고. 예뻐. 숙제 열심히 해서 목요일날 현빈이랑 놀자.
네.
화이팅.
한자 있는데요.
한자 있으면 한자 해, 서우야.
엄마 저거 그냥 나 독수리 본 적 없는데 엄마는
엄마도 없어. 동물원에서 봤나?
언제요?
옛날에?
못 봤는데.
봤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걸 수도 있어.
나 진짜 못 봤어.
그리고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수업 시간에 막 일어나고 그러면 안 돼.
네.
<laughs> 멍멍이 이불 덮어줄 거야? <laughs>
멍멍아, 감기 걸리면 안 돼.
<laughs>
잘자.
멍멍이 코코 하나 봐요. <laughs> 쉿 해야 돼? <laughs>
이렇게 하면 다 잤어? 응. 다 잤어. 예쁘다, 예쁘다. 응. 재밌겠다. 다 똑같아요.
응. 자, 읽어, 읽어, 서우는.
응.
자, 서아는
우와가 그
있어봐.
내가 고르고 싶은데 이거 아기.
서우 저거 읽어. 일단 이거 먼저 읽어. 서우는 이거, 이거.
응.
이거 먼저 읽어야 돼.
왜요? 나 읽고 싶다.
중요해.
왜 이거 중요해요?
서아 기다려.
저거 애기 보고 싶은데.
응, 서아 이거 읽어야겠다. 서아 자꾸 하나씩 같이 가잖아. 그래, 그거 읽어.
이건 왜? 엄마 이거 어때요?
멋져. 잘 그렸네.
서우예요.
우와.
서우 밀론 첨벙첨벙.
물에서 첨벙첨벙 하는 거야? <laughs>
재밌어서 이렇게 고개 돌려보고 조금 이렇게 삐뚤어졌죠.
잘하네. 손은 뭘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놨지? 색칠도 안 했네, 서우야. 응? 색칠도 안 했는데 왜 다 말아놨어?
난 이미 이거 이렇게
서아는 모래모래. 얼른 신발 신어.
신난다.
다 됐어? 가자. 시작.
신타 알록달록 하모니
그 다음에. <laughs> 그렇구나. 엄마 손. 엄마 손. 응, 엄마 손 누가 잡아주나? 서우는 서아 손 잡아야지. <laughs> 꼭 잡고 가자.
내려간다. 엄마 어디 있어?
야, 앞에 보고 가야지요.
어? 사람 몸은 소중하게 귀해.
가자. 쉬어, 쉬어.
그렇지. 무섭다.
가자.
용기 내서 가자.
용기 내서 갈 거야?
내 손 놓지 마.
<laughs> 계단.
계단이니까. 내 손 놓지 마.
계단. 옳지. 계단 조심.
우와, 예쁘다.
<laughs>
우리 탐험하고 가고 싶어요.
팔이야, 팔.
한 번 더 가자.
응.
자전거 때문에 나 가야지.
가자.
여기 한 바퀴 돌고 싶다.
돌지 말고 요렇게 지나가자. 분수 있는데. 우와, 깜깜할 때 진짜 오랜만에 나온다.
응.
그치?
네. <laughs> 물에 괴물 그림자 나온다.
<laughs>
우와, 예쁘다. 우와. 우와.
분수 나온 것도 우리 오랜만에 본다. 그치?
네. 우와.
<laughs> 네, 잘 잤어? 다녀오겠습니다. 가방, 가방. 어린이집 가방. 얘들아, 어린이집 가방 챙겨.
태권도 가방.
태권도 가방 없잖아, 오늘. 가방. 어린이집 가방. 가방을 까먹을 뻔했네. 서우 것도 꺼내줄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서우 줘. 서우 가방 매 얼른.
나 졸려.
응, 차에 사. 자, 서우도 사, 여기.
서가 어린이집에 보내고 빨리.
아니, 같이 갈 거야. 자, 신발 신어요.
저는 보기만 할 거예요.
응.
구경만.
엄마, 두고 온 거 있다. 어우, 정신없어.
엄마, 오늘 사오 너무 많아.
기다려. 어.
엄마도 깜빡하네.
응, 바쁘면 엄마도 깜빡하지, 그치?
지갑? 내가 볼래.
응, 숫자 몇 번이야?
1, 3, 5.
응.
집에서 주사 맞은 것처럼 할 거예요?
네.
2km 앞 부평 계양 방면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응. 자, 오세요. 도착. 아침 먹은 쓰레기, 젤리. 아침에 동들이 쥐어 뜯은 거. 여기도 쥐어 뜯은 거. 휴대폰. 검사지. 쓰레기.
네! 맞기! 맞기! 몸통! 몸통! 맞기! 맞기! 얼굴! 얼굴! 맞기! 맞기! 너가 사모님이야. 준비! 위! 아래! 아래! 맞기! 맞기! 아래! 뭐야, 사모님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푸푸해?
잘하는데?
맞게!
응.
목소리가 왜 이렇게 웃겨?
몸, 얼굴, 맞게!
얼굴,
오.
얼굴, 맞게! 몸통, 맞게! 몸통, 맞게!
니까만 내가 해줄게.
아, 울지 마.
왜?
해봐.
왜? 이제 시작. 너 진짜.
서야 티니핑 보여줘.
내가
같이 해, 옆에 서서. 응, 시작.
시작. 알록달록 빛의 하모니.
응, 서야 계속 해줘.
슈팅 스타 알록달록 빛의 하모니. 아니, 캐치캐치 이거잖아.
다시.
슈팅 스타 슈팅 스타 캐치 캐치 띵띵 샤랄랄랄라 샤랄랄랄라 슈팅 스타 티니핑. 하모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